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께 설명해드릴 영상은 바로 시청자 컨텐츠입니다. 오랜만에 시청자 캐릭을 가지고 리뷰를 이렇게 한번 준비해 봤고요. 오늘 준비해드릴 영상은 바로 고뇌바바입니다. 카오스큐브의 루딘님의 캐릭터를 잠시 빌렸고요. 이렇게 고뇌바바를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기는 양쪽에 콜로서스 블레이드 재료를 사용한 깊은 고뇌를 한 자루씩 각각 착용했습니다. 여러분들이 깊은 고뇌를 작업을 하실 때 콜로서스 블레이드 재료 같은 경우에는 삼십구 공속 이상 맞춰주셔야 사 연타가 나온다는 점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재료를 가지고 조합을 하셨을 때 공속 먼저 삼십구 공속 이상 충족을 시켜주시고요. 그 다음에 아래쪽 보시면 추가로 데미지가 붙죠. 그 데미지까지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워낙 깊은 고뇌가 사기급이다 보니까 공속만 맞춰주고 추가 데미지도 어느정도 확보만 된다면 굉장히 사기급의 아이템이죠. 머리는 슬가를 착용했습니다. 루디님 같은 경우에는 사십 증댐 구힘 주얼을 박으신 것 같고요. 여러분들이 따로 이제 룬이나 jewel도 종류가 여러 개가 있으니까 맞춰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맞춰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Amulet은 하이로드 아멜을 착용했고요. 부츠는 고어 부츠입니다. 여러분들이 업그레이드해서 사용하셔도 되고요. 또는 업그레이드 하지 않고 그냥 진행하셔도 됩니다. 부츠 같은 경우에는 업그레이드를 하면은 디펜스가 올라가지만 그만큼 힘재랑 이런 요구치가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그 점 기억하시면서 업그레이드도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링은 한쪽에 듀얼 링을 착용해줬습니다. 듀얼 링 옵션에 그리고 밑에 각각의 레지가 골고루 좀 붙어 있습니다. 이렇게 있으면은 아무래도 레지도 조금 더 확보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듀얼 링의 옵션도 추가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른 한쪽은 레이븐 링을 착용했습니다. 벨트는 미스릴 코일을 착용했고요. 갑옷은 세이크리드 아머 수수께끼를 착용했습니다. 세크 아머가 아무래도 힘재가 높지만 바바 같은 경우에는 워낙 힘을 많이 찍기 때문에 세크 수수를 착용해 주셔도 괜찮은 방법이죠. 장갑은 오거 장갑을 착용했습니다. 인벤토리는 메거레 피참으로 이렇게 세팅을 했습니다. 보시면은 꽤 대부분이 상급으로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삼백이십 월에 이십 피가 으뜸인데 대부분이 거의 상급 위주로 많이 세팅을 해주셨는데 어, 굉장히 사냥 면에서는 아주 강력할 것 같아요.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었습니다. 횃불이고요. 쓰리바바 십구에 십구 애니참 착용했습니다. 보조무기는 오크의 심장을 각각 한 자루씩 착용을 해줬고요. 용병 설명드릴게요. 용병은 나이트 액트 투 공격 용병을 뽑아줬고요. 머리는 참눈이랑 jewel을 하나씩 박았습니다. 유닉 코로나고요. 여기에 참눈작 하나에 그리고 십오 공속 사십 증댐 jewel 한 개를 박았습니다. 갑옷은 에테 보니브 재료를 사용한 트레셔리를 착용했고요. 무기는 유닉 스래셔를 착용했습니다. 여기에 샤이룬 하나를 박아서 추가로 공속을 확보를 해줬고요. 이렇게 세팅을 해주셔도 되고요. 또는 기존에 늘 여러분들이 가장 무난하게 세팅하고 계시는 안다머리에다가 인내를 착용해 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스탯 설명드릴게요. 레벨은 현재 구십 레벨입니다. 힘은 아이템 착용까지만 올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Sacred Armor가 힘재가 가장 높기 때문에 이 Sacred Armor 수수께끼 기준으로 힘을 맞춰주시고요. 나머지 추가로 이제 슬가랑 오거 장갑에도 힘이 올라가기 때문에 이렇게 많이 상승한다는 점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힘은 아이템 착용까지만, 그리고 나머지는 생명력에다가 다 찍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스탯은 생각보다 간단하죠. 힘이랑 생명력 요 두 가지만 체크하시면 됩니다. 스킬 트리 설명드릴게요. 전투 스킬 쪽에서는 여기 왼쪽 줄 하나씩 찍어주시고요. 가운데 줄 하나씩만 찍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맨 아래쪽 보시면 휠윈드 이십 개를 먼저 찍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전투 mastery로 넘어오셔서요. 검을 들었기 때문에 Sword Mastery를 스무 개 찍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각각 무기를 어떤 거를 착용했냐에 따라서 스피어든 아니면 throwing 또는 polearm 이런 각각의 계열들이 있으니까 맞춰서 찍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래쪽 보시면 스태미나, Iron Skin, 스피드, Natural Resistance까지 각각 하나씩만. 그리고 함성 넘어오셔서요. Howl 하나, Shout 하나, Battle Orders 하나, Battle Command 하나 이렇게 찍어주시고요. 위쪽 보시면 Battle Orders 이십 개, 그리고 위쪽 보시면 Shout 이십 개를 찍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남는 스킬은 또는 레벨업 할 때마다 아이언 스킨에다가 찍어주시면은 방어력이 올라가니까 그 점 기억하시면서 찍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데미지랑 한번 스탯 체크해보고 출발해보도록 할게요. 현재 버서크 데미지는 삼천사백 정도 나오고 있고요. 휠윈드는 각각 한 이천팔백 정도씩 나오고 있습니다. 라이프는 약 오천육백 정도 나오고 있고요. 저항력은 육십사, 육십사, 칠십오, 육십사 정도 맞춰지고 있습니다. 깊은 고뇌가 워낙 사기급이다 보니까 굉장히 사냥도 간편하고요. 웬만한 몬스터들은 거의 그냥 녹아버리는 편이죠. 오랜만에 이렇게 고뇌바바를 육성을 하니까, 리뷰를 해보니까 어, 빨리 저도 고뇌바바를 육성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아주 시원시원하게 잘 잡죠?
용병이 잡을 틈을 안 줍니다. <laughs> 그만큼 깊은 고뇌가 왜 사기급인지를 아시겠죠? 죽숨도 있지만 아무래도 이제 죽숨 같은 경우는 육소켓이고 이 깊은 고뇌 자체가 워낙 훨씬 더 좋기 때문에 죽숨보다는 아무래도 깊은 고뇌를 좀 많이 사용하시는 편이죠. 이런 레어 같은 거를 확인하고 싶은데 지금 루디님이 여기 인벤토리를 꽉 채워놓으셔, 꽉 채워놓으신 바람에 몬스터가 많아도 거의 휠윈드 한번 쫙 돌아주면 마무리가 됩니다. 여호, 그냥 아예 디아블로가 흔적조차 없이 사라져버렸어요. 지나가다 몬스터가 많으면 이렇게 한 번씩 휠윈드 돌아주면서 쓱쓱 지나가면 됩니다.
I need mana.
꼬맹이 같은 애들 조심하시고요. 꼬맹이 많을 때는 용병으로 좀 몸빵을 세워서 잡는 게 좋습니다. 오, 야야야, 꼬맹이 많다.
I can't carry anymore.
세 번째도 마무리. 굉장히 빨리 잡죠. 어, 순간 렉 걸려서 안 나오는 줄 알았네. 어, 마나를 자꾸 뺏어간단 말이야. 그럼 휠윈드 안 돌고 그냥 버서크로 잡으면 되지. <laughs> 어. 바알도 신나게 휠윈드 돌아주고요. 아, 고뇌바바가 확실히 강력하긴 합니다. 바알이 맥을 못 추죠. 오케이, 마무리. 네, 그럼 카오방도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카오들이 그냥 쭉쭉 녹아내려요. 카오들한테 막 골드가 떨어지는 소리가 엄청나게 들립니다. 오랜만에 휠윈드를 도니까 컨트롤이 잘 안 된다. <laughs> 아, 좋아요. 카오 사냥은 이렇게 많이 뭉쳐있을 때가 진정한 강력한 힘을 발휘하는 거죠. 피통도 꽤 넉넉하다 보니까 거의 죽을 일이 없죠. 시원시원하게 아주 잘 잡고 있습니다. 약간의 서버 렉이 조금 있어가지고 사냥하는 데는 조금 버벅거리는 게 있어요. 서버가 약간 조금 불안정하다 보니까 조금 머뭇머뭇 거리는 게 좀 있네요. 하지만 그런 서버조차도 그런 강력한 이 깊은 고뇌 바바를 막을 수는 없죠. 여기 카오킹 있으니까 조심하도록 할게요. 제 캐릭이 아니라서 괜히 카오킹을 잡아버리면 어, 너무 죄송스럽잖아요. 다시 키워야 되는데 그러면 안 되니까.
어우, 시원시원하다. 네, 이렇게 사냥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카오방까지 한번 돌아봤고요. 어떠신가요, 여러분? 확실히 깊은고뇌 굉장히 강력하죠. 그리고 피통도 굉장히 넉넉하기 때문에 사냥하는데 전혀 무리도 없고 또 안정적으로 사냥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도 이렇게 깊은고뇌 바바 한번 키워보시면 어떨까요? 오늘 영상 여러분 도움되셨나요? 영상 도움되셨다면 아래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캐릭터로 또 다른 세트 아이템으로 여러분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